안녕하세요. 김순영 라인텐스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번 작품은요. 아주 신나고 재미있는 어, 선생님께서 안무를 내셨네요. <laughs> 자, 1번부터 한번 배워보실게요. 제목은 어, How Come. 어쩌다입니다 익숙한 노래일 거예요 자, 뒤로 돌아서 배워보실게요 자, 1번부터 오른발 뒤로 빼고 여기 갑니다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투게더 오른발 사이드로 리커버 투게더 왼발 사이드로 리커버 투게더 섹션 원 카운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원투 3, 4, 5, 6, 7, 8, 1 아, 섹션 2 설명할게요. 오른발 크로스 사이드 비하인드 사이드 터치, 왼발로 앞에 포드 터치, 사이드 터치, 왼발 비하인드. 자, 오른쪽 4분의 1턴 하면서 오른발, 왼발 전진하면 됩니다. 자, 섹션 2 카운트 하겠습니다. 1, 2, 3, 4, 5, 6, 7, and 8. 자, 섹션 3 가겠습니다. 자, 오른발부터 도로시 스텝 갈 거예요. 도로시, 도로시. 자, 오른발, 스텝, 백, 터치, 스텝, 전진. 사선 방향으로 가겠죠? 왼발 똑같이 스텝, 백, 터치, 스텝. 전진하고, 오른발 앞에 포 o r w a 왼발 백 터치 자, 왼발로 커스터 스 t 하겠습니다. 왼발 back t o g e t 자, s e 3 설명. 카운트 해볼게요. 자, one, two, n t n f i n 자, 섹션 4 설명할게요. 오른발, 스텝, 노커, 파워드 왼쪽 2분의 1 턴, 피버 턴. 자, 오른발, 아웃, 왼발, 아웃. 자, 힙펌프 갈 건데요. 오른쪽으로, 오른쪽, 왼쪽, 오른쪽 하면서 왼발, 플릭. 자, 왼발 내려놓으면서, 왼쪽, 오른쪽, 왼쪽, 플릭. 자, 섹션 4 카운트 하겠습니다. 1, 2, 3, 4, 5, and 6, 7, and 8. 자, 4번까지 금방 끝났죠. 자, 뒤로 돌아서 1번부터 4번까지 풀 카운트 해보겠습니다. 따라 해보세요. 자, 오른발로 시작. 7, 8, 1, 2, Three, four, five, six and seven, eight. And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and eight. One, two and three, four and five, six, seven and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and six. 세븐 앤에자 앞에 정면 보고도 한번 풀 카운트 해볼게요. 자 뒤로 갑니다. 세븐, 에잇, 원, 투, 쓰리, 포, 와이, 식스 앤 세븐, 에이 원, 투, 쓰리, 포, 이 식, 세븐 앤에원 t and t h and f i v n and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and s i and e 자, 아홉 번째 월과 열한 번째 월, 32 카운트가 끝나면, 어, 택이 한 번씩 있어요. 자, 아워, 아홉 번째 월은, 어2시 방향에서 해서 끝날 겁니다. 그럼 V 스텝을 한번 택을 포카운트 하시고 다시 시작하시면 됩니다. 자 아홉 번째 월어32 카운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바로 택 들어가 볼게요. 자 one two three four five s 파이, 쓰, 세븐, 엔, 에잇, 원, 투, 엔, 쓰리, 포, 엔, 파이, 쓰, 세븐, 엔, 원, 투, 쓰리, 포, 파이, 엔, 에잇 하고 V 스텝 e p 택포 카운트 원, 투, 쓰리, 포 다시 1번 1, 2, 3, 4 하시면 되고요. 자, 11번째 월이 6시 방향에 있을 거예요. 똑같이 태을를 어, 9시 방향에서 하시면 됩니다. 한번 해볼게요. 6시 방향에서 11번째 월 시작. 1, 2, 3, 4, 5, 6, 7, 8, 1, 2, 9, 10, 2 3 4 5 6 7앤8 1 2앤3 4앤5 6 7앤8 1 2 3 4 5앤6 7앤8 하고 V 스텝 아웃 아웃 인인1 2 3 4 4 카운트 하시고 다시 1번 1 2 3 진행하시면 되고요. 12시 방향에서 마무리가 됩니다. 아주 운동도 되고요. 많이 되고 재밌는 작품이니까 많이 많이 수업에 한번 써 보세요. 만들어 주신 안무가님께 감사드립니다. 자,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댓글도 좀써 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러뷰.